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금리는 기준금리 따라서 쭉 내려갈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첫 번째 얘기였어요. 두 번째는 경제가 안 좋을수록 채권이 유리해져요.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. 경제가 안 좋을수록 채권이 유리해집니다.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중앙은행에서는 금리를 낮춰서 이 소비자들이나 기업들이 대출이자 부담을 줄여주려고 해요. 대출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기업이 뭐 고용을 더 한다든지 뭐 공장을 더 세운다든지 이럴 거고, 코로나 때 기준금리를 엄청 낮췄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게 되고 기업들도 투자하기 좋아지니까 주가가 막 엄청 올랐던 그런 때가 있죠. 그래서 두 번째 알아야 될 거는 경기가 안 좋을수록 채권이 유리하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함정이 조금 있는데, 지금 우리나라도 경기가 안 좋고 유럽이나 이런 데도 경기가 안 좋아요. 여기 뉴스 기사 이렇게 나오죠. 미국 같은 경우는 조금 특수한 상황이에요. 미국은 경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이 영상을 찍는 11월 27일 시점에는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1월 달부터 이제 미국 정부를 이끌어 나갈 텐데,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를 낮춰주고 주변국으로부터 뭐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런 게 주요 정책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나 이런 곳들이 세금이 줄어드니까 좀 더 이제 이익을 많이 낼 수 있겠죠. 그치만 미국의 정부 부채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GDP 대비 부채 비율도 조금 더 늘었어요, 작년보다. 물론 코로나 때보단 줄었지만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마 금리를 낮출 요인이 되지 않을까, 금리가 낮아지면은 채권이 좋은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세 번째인데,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랑 저는 안전지향 투자자예요. 저희 회사 이름도 안전지향, 줄여서 안지향입니다. 제 이름은 아니고. 그래서 이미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고 있으면 미국이 좋으면 주식이 오를 거고 미국 경기가 안 좋으면 채권이 오를 거기 때문에 이 섞어서 투자를 하고 계실 거예요. 아마도. 비중은 좀 이제 각자 다 다르겠지만 제가 설명드렸던 뭐 트럼프가 어떻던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기 쉽지 않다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섞어서 투자한 거거든요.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투자한 거예요. 저도 이런 거 뭐 예측하는 거나 이런 걸 잘 못해요. 잘 못하니까 포트폴리오 투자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어머니나 동생한테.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채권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 내가 잘 모르면 모를수록 주식, 채권, 금, 원자재, 뭐 부동산, 달러 이런 것들을 다 섞어서 투자해야 돼요. 내가 모를수록. 모른다는 가정이 깔려 있는 거예요. 채권이 지금 엄청 좋아가지고 컨텐츠를 하는 것 같다, 채권만 사야지, 안 됩니다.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. 여기까지가 이 채권 ETF를 비교하기 시작한 맥락입니다. 이거 보시고 참고해보세요. 그래서 미국 채권은 네 파트로 나눠서 비교를 할 거예요. 네 분야로 나눈 거는 미국의 장기채, 근데 이제 달러 환율을 막아둔 헤지 상품 이렇게 해요. 그 장기채 ETF는 국내 상장된 ETF로 투자할 수 있는 게 5종목 정도가 있고, 뭐 액티브나 이런 뭐 헤지나 이런 것들이 붙어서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 5가지 상품이 똑같이 움직이진 않아요. 뭐 괴리율도 있고 수수료도 다 다르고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조금씩 달라요. 근데 이 5가지 중에서 선택하면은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비용 측면에서는 코덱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가 가장 적었어요. 근데 얘는 액티브 상품이기 때문에 완전 30년물이랑 똑같이 가진 않아요. 약간 다르게 갈 거예요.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. 약간 다르게 간다, 그래서 뭐 골라야 되냐 이러실 것 같은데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일단 30년물을 섞는다가 중요하지 뭐 디테일하게 하는 거는 그건 두 번째 문제예요. 두 번째는 미국 장기채 중에서 환 노출된 상품이에요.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은 얘네도 따로 따라 오른다는 얘기예요. 반대로 떨어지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. 지금 원달러 환율이 1,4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상품들이 대표적인 상품들이에요. 이 중에서 이제 비용이 제일 낮은 거는 KB 미국채 30년 ETN인데 얘가 이제 0.1% 수수료가 가장 낮아요. 근데 ETN이란 상품 특성이 있어요. ETN은 이제 만기가 있고 갈아타야 될 위험이 있어요. 예전에 그 S&P 500 ETN 설명드렸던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보세요. 그리고 KB의 ETN 같은 경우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어요. 24년 7월인데 보통 ETF들 같은 경우는 처음 상장하고 나서 1년 정도는 수수료가 좀 더 부과될 위험이 있어요. 그래서 1년 지나고 나서 투자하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, ETN 같은 경우는 1년 정도 돼도 수수료가 더 부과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수료 측면에서는 KB 미국채 30년 ETN이 가장 무난하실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볼 거는 미국 중기채 헤지 상품입니다. 헤지는 원달러 환율 막아줬다는 얘기예요. 이건 한 상품밖에 없어요. 메리츠 미국채 10년 ETN 가로치고 H. 그래서 비용이 0.3%예요. 소개드렸던 뭐 0.0 몇 퍼센트 이런 상품들보다는 꽤 비싼 상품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거는 미국 중기채 환 노출된 상품이에요. 이 상품은 한 4가지 정도가 있고 실부담 수수료 기준으로 이것도 이제 KB 미국채 10년 ETN이 가장 저렴하긴 해요. 여하튼 요 4가지 상품 중에 하나를 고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제 많이 물어보실 거예요. 10년물이랑 30년물이랑 뭔 차이냐, 있는 걸로 하냐 마냐. 이 질문에 대해서 첫 번째 말씀드릴 거는 일단 10년물이든 30년물이든 주식만 투자하려고 생각했으면은 조금이라도 섞어서 투자해 보셨으면 좋겠다. 뭐든 상관없으니까. 주식이랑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낮춰줄 거예요. 10년물이든 30년물이든. 그 10년물이랑 30년물이랑 뭐가 다르냐면 간단하게 얘기해서 30년물은 플러스도 크게 되고 마이너스도 크게 돼요. 10년물은 플러스는 적게 되고 마이너스는 적게 돼요. 주식이 변동성이 이만큼 큰 거를 했으면은 오히려 큰 30년물 상품을 넣어줘야 될 수도 있어요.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딱 뭘 하셔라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어려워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all weather를 하든지 뭐 영구 포트폴리오 하든지 뭐 다른 뭐 카페에 올라가 있는 이런 포트폴리오들을 하든지 했을 때 통계를 10년물도 넣어보고 30년물도 넣어보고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환율 노출된 걸로 하냐 마냐 이거는 틀린 게 없어요. 사실 저는 이제 투자를 좀 오래 했다 보니까 2014년 15년부터 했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낮았던 시대에 많이 투자를 했었어요. 그리고 지금은 좀 높아진 시대잖아요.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원달러 환율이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 얘기는 1300원 막 이럴 때도 얘기했었지만 어쨌든 그런 떨어질 리스크를 감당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게 제 성향이에요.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게 괜찮은 것 같다 하시면은 그걸 선택해서 하세요. 그럼 이제 Q&A까지 했습니다. 복잡한 얘기 해가지고 잘 안 보실 텐데 카페에 정리도 해놨으니까 참고해보세요.
공부하신 분들한테 도움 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